아니, delay는 좀 있거든요.
소개 번역이
한 십 초, 이십 초 정도 delay가 있어서 여기서 켜도
그걸 계산하면 되죠.
네, 여기.
음, 이런
예. 교실에 학생들 이제 유튜브 나옵니까? 자, 일, 이 학년 교실 학생들에게 한번 질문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방학식 유튜브 중계되고 있습니까? 자, 혹시 어, 담임선생님 중에 유튜브 중계 상황 잘 되고 있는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나옵니까? 자, 미안합니다. 어, 지금까지 이쪽 에이아이실과 그리고 교실 어, 뭔가 제대로 원활하게 소통이 되지 않다 보니까 어, 지금까지 이 에이아이실에서는 어, 정상적으로 어, 방학식이 진행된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쭉 진행해 왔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요. 계속 진행을 하고 나중에 장학생들 다시 한번 호명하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무명회 장학금에 대한 장학생 호명하겠습니다. 일단 무명회 장학금은요, 고등학교 삼십구 회 동기회에서 후배들의 면학을 위해 보내주시는 장학금입니다. 자, 무명의 장학생 일 학년 이신우, 이 학년 지민규, 삼 학년 염준영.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장학생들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학생동 차렷, 어, 교장선생님께 경례. 자, 먼저 이신우 학생 일보 앞으로. 제이천이십삼 다시 삼십구 호 장학증서 금액 일백이십만 원, 경주고등학교 일 학년 이신우. 위 학생은 재학 중 품행이 방정하고 근면 성실한 자세로 학교 제반 활동에 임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증서를 수여하고 무명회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 일 경주고등학교장 조광식.
자, 그 다음 지민규 제이천이십삼 다시 사십 호 경주고등학교 이 학년 지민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연준혁 제이천이십삼 다시 사십일 호 경주고등학교 삼 학년 연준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차례 교장선생님께 경례. 대양 좌 준비 자양 좌 차렷 전방을 향하여 경례. 자리로 돌아가면 됩니다. 자, 학생들이 미처 확인하지 못한 장학생 명단 그리고 얼굴 한번 공개해 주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에 따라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통일 골든벨 최우수상 수상 학생 여러분 앞에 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어, 아, 이번 음, 어, 얼마 전에 열렸죠. 칠월 십이일 날 어, 경상북도 학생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청소년 통일 골든벨 경북지역 본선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일 학년 정태준 학생입니다. 자, 차렷! 전체 선생님들 학생들에게 경례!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본선 어, 서울에 조만간 올라가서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학증서 수여 순서로 그러면 쭉 나옵니다. 자, 먼저 남두현 장학생 일동입니다. 일 학년 이정윤, 이 학년 박신우, 삼 학년 김도현. 그냥 서세요. 뒤로 돌아. 자, 이 장학금은 아까도 미리 우리끼리 얘기했습니다. 남두현 선배님, 어, 고등학교 이십일 회 졸업생이시고요. 어, 원래 영남대 약대 교수로 재직하시면서 장학금 약 일천만 원을 그때 기탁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퇴임한 후에 연금에서 매달 어, 얼마씩 생활비도 모자랄 뿐인데 불구하고 후배들을 위해 기탁해 주시는 훌륭한 선배님이십니다. 남두현 장학생 일동 차렷 경례. 그리고 장학금은 각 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씩입니다. 자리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부산동창회 장학생입니다. 부산동창회에서 후배들의 면학을 위해 매년 지원해 주십니다. 자, 일 학년 정지원, 정무찬, 이 학년 김재현, 염정민, 삼 학년 이승민. 자, 장학금은 전부 백만 원씩입니다. 총 오백만 원이에요. 자, 전체 차렷 경례. 네, 들어갑니다. 다음은 어, 춘당 장학금입니다. 고등학교 삼십칠 회 김형수 세무사 선배님께서 어, 보내주십니다. 자, 춘당 장학생 김기범, 삼 학년 김현우 두 명 차렷 경례. 네, 자리로 들어갑니다.
다음은 대구동창회 장학생, 어, 역시 앞으로 자동으로 나옵니다. 일 학년 김기태, 이 학년 강동환, 삼 학년 이주호인데 이주호는 코로나. 자, 차렷 경례. 역시 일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락길제 장학생. 자, 삼 학년 김민준, 락길제 다시 한번 안내하면 삼십일 회 정기락의 락, 삼십사 회 이동길 선배님의 길, 사십 회 김정재 선배님의 제 묶어서 락길제 삼 학년 김민준 학생입니다. 총 삼 년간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차렷 경례. 다음 이남전도회 장학금. 자, 학생은 일 학년 이상걸 학생, 어, 경주교회 몇 뜻 있는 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보내주신 장학금, 장학금은 팔십만 원. 자, 경례. 자, 그 다음 윤재웅 장학생 열 명 나오세요. 자, 육십사 회 선배님이십니다. 어, 윤재웅 선배님께서 후배들의 면학을 위해 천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총 열 명에게 백만 원씩 지급하는 장학금입니다. 자, 명단 불러주겠습니다. 일 학년 최익성, 류준현, 김세웅, 허호인, 정태준, 이도현, 김희강, 이승민, 그리고 이 학년 진도원, 김지홍입니다. 전체 차렷 경례. 자, 이상으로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어, 정상적으로 진행했던 어, 모든 어, 시상 그리고 어, 장학생, 장학생에 대한 장학증서 수여가 어, 끝났습니다. 그리고 아직 장학생이 되지 못한 일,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 아직 이 학기까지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자에게는 그에 대한 적절한, 물론 뭐 다 잘 먹고 잘 살겠습니다만 응원이 되는, 힘이 되는 장학금 아직 많이 있습니다. 훌륭한 선배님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학기에도 많이 발굴할 테니까요. 열심히 학교 생활에 임하면 여러분들도 교실에 있는 학생 모두 장학금 수상, 수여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장학증서 그리고 시상은 모두 마쳤습니다. 자, 이어서 조광식 교장 선생님께서 여름 방학식을 즈음한 방학식 식사가 있겠습니다. 자, 모든 학생, 교실에 있는 학생 포함 일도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바로 쉬!
예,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보는 것 같아요. 어, 오늘 그 방학식 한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또 한 학기 동안에 예, 여러분들 교실에 있는 학생들도 모두가 장학생의 그런 자리가 있어서 다 주지 못하고 몇몇 아이들만 이 자리에서 어, 시상에 대해 아쉽게 생각합니다. 또 기회는 여러분이 있으니까 예, 그때 보도록 하고, 오늘 장학금을 수여받은 이 동문님들의 그런 따뜻한 사랑, 정성, 응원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장학금을 준 것을 예, 가슴에 위해서 큰 자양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미래의 여러분들을 위해서 큰 인물이 되어서 여러분들도 또한 후배들을 위해서 힘이 될 수 있도록, 용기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다 나름대로 그, 어, 잘 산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교에 대한 후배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모교를 사랑하고 동창회를 항상 사랑하는 그런 마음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나이 그 마지막에 그 보면은 윤재훈 그 어, 제자는 나이가 스물여덟 살입니다. 아직 장가도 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만을 기대해서 후배들에게 준 그런 장학금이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예, 어떻든 청소년기에 건강히 잘 자라서 우리 사회의 동량제자가 될 수 있도록 예, 잘 자라기를 학교뿐만 아니라 모교의 모든 동창 선배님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늘 이야기하지만 수봉 선생님께서 의식주에 속한 이상은 내 것이 아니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늘 베풀면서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이태영 이사님께서도 그 교육 철학이 오직 학생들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 넓은 운동장 교정에서, 그리고 우리 여기는 꿈터지요. 이런 데서 여러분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늘 응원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자기가 좀 힘이 들더라도 참고 견디면서 여러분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청소년기에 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겠지요. 꿈을 가져야 됩니다. 그 꿈을 가지고 노력하는 그런 정성이 항상 있어야 있다. 지금 방학이지만 이때가 가장 중요하지요. 여러분 또래가 모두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방학 동안에도 나름대로 설계를 잘하여 알찬 시간을 만들어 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한 발 한 발 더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단순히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천리쟁이 시어족하라는 말이 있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하듯이 여러분들이 한 발 한 발 조금씩 조금씩 할 때 그것이 쌓여서 태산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는 마음과 또 즐기면서 공부할 수 있는, 내가 오늘 또 이런 공부를 해야 되나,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낙담하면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즐기면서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하나의 삶이지요. 즐기면서 공부를 하는 자, 즐기면서 여러분들이 모든 생활을 하고, 즐기면서 여러분 친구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공부만 잘하는 것도 되는 것, 되는 것이 아니겠지요. 친구 관계, 좋은 친구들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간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인적자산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요. 그래서 특히 여러분들은 남녀 관계없이 되겠지만은 여러분들은 더 그 인맥관리도 잘하면서 친구 관리도 잘하면서 친구를 만나서 도움을 뭐 어떻게 이익을 보겠다 하기 전에 내가 무엇을 도와줄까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내 주변에 모든 사람들이 친구들이 많습니다. 나 이익을 보다도 먼저 조금씩 손해보면서 친구를 위해서, 그리고 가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끼리도 내가 무엇을 도와드릴까, 어머니, 아버지는 무엇을 해야 될까, 어떤 말을 할까, 아들로서 자식으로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아마 답이 나올 것입니다. 항상 역지사지를 해야 되죠. 내 입장을 생각하면은 생일 되면은 내 생일 어떻게 해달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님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고마운 인사부터 해야 되죠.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잘 키워줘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항상 큰 절을 한번 올리면서 멋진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할 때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여러분들 바깥에 어디에 보내더라도 아들을 믿는 거지요. 그 믿음 속에서 부모는 편안한 마음과 안심한 것, 그리고 생업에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자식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 속에서 여러분들의 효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실망을 시키지 말고 이 한 달 동안 방학이 이루어지지만은 더 열심히 해서 공부하면 부모님 더 기쁘겠죠. 왜? 미래의 꿈을 더 확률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공부 잘한다고 꼭 성공하는 것만은 아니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좀 힘들더라도 참고 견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람이 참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라고 하지요. 사람이 때는 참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인내를 하면서 또는 하고 싶은, 고함을 지르고 싶은 일이 있어도 때로는 혹시 남한테 피해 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참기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늘 참을 인자를 많이 사람들이 이때까지 수천 년이 지나오면서도 그 인자를 많이 썼습니다. 써오고 있습니다. 그것 또한 우리가 삶에서 좀 더 멋진 삶, 자기의 어떤 삶을 좀 더 완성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나 하는 그런 마음에 그런 글자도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도 늘 강조했지만은 모든 것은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란 말이 있죠.
모든 것은 자기 마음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있는 말이 여러분 생각과 마음이 항상 아름답고 건강하면은 행동도 아름답고 건강해지고 그 행동이 여러분들 미래를 또 만들고 운명과 미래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마음, 아름다운 마음, 항상 목소리도 마찬가지, 친구들에게 좋은 목소리, 따뜻한 목소리, 부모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행을 할 것입니다. 내 목소리를 통해서, 내 발걸음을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남이 피해를 준다면 그 주변은 사람이 없습니다. 항상 무엇을 도와줄까 하는 생각, 물론 내 자신을 위해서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틈날 때 또 한번 옆에도 한번 보고 기울거리면서 이래 좋은 말이라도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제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방학 동안에 나름대로 자기가 부족한 분야에 대해서는 또 열심히 가족들을 보충을 해서 이 학기 때에는 더 멋진 여러분들 모습으로 학교에 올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특히 또 여름이라는 것은 예, 물놀이라든가 안전사고 유념해야 되겠지요. 예, 학생으로서 오토바이라든가 타지 말아야 하는 것은 절대 가까이 근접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냥 그런 것을 잘 준수할 수 있는 나중에 때가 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학생 신분으로서 성인 흉내를 내는다든가 이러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지 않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즐겁게 공부하면서 청춘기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모두 방학하는데도 시간을 좀 더 유익하게 잘 가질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가정에 댁에도 모두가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특히 부모님께 효도하는 아들 잊지 마세요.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교장선생님께 경례. 네, 교장선생님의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경주고등학교 여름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주고등학교 학생 모두 이번 여름방학 보람차고 알찬 그런 생활하시고요. 이 학기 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납시다. 일 학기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화이팅! 네.